임진강 관광지 코로나십구 탓에 찾는 수요가 줄었지만 야간 관광시설과 이색 놀이터, 곤돌라, 디엠지 전망 카페까지 생기면서 좋은 관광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이 수요를 염두에 두고 어떤 시설을 들이면 더 효율적일까? 경기도의회에서 아이디어가 제시돼 이목이 집중됐는데요. 경기도의회 이영봉 의원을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기도의회 기획재정위원회 의정부 출신 이영봉 의원입니다.
예, 어, 임진각 관광지에 면세점을 조성하자라는 발언을 하셨습니다. 먼저 면세점 아이디어를 생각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렇습니다. 저도 의정부에 지역구를 둔 북부 출신 의원으로서 평소 경기 북부 지역의 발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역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이천이십일 년 경기도 상반기 정책 토론회에서 제가 주최하고 좌장으로 참여한 경기 북부 균형 발전과 향후 대우 방안이라는 주제로 한 토론회에서 정책으로 제안된 내용 중 제주도 특별자치도 경우 특별입법으로 내국인 면세점을 운영하고 있고 면세점을 통해 매년 발생한 약 천억 원의 수익금을 다시 관광산업에 집중 투자하여 지역 발전을 이룬 좋은 사례로서 접경 지역에 있고 평화통일 염원하는 경기도 사업과도 연계성이 있는 파주 임진각 주변 관광지에 면세점을 유치한다면 경기 북부 관광 활성화와 평화적 남북 교류 중심지라는 상징성도 있을 뿐만 아니라 관광산업의 활성화로 인한 지역 균형 발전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원래 있던 면세점들도 상황이 그리 좋지만은 않지 않습니까? 이 시점에 관련 논의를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하신 이유가 따로 있을지 궁금한데요.
하늘길이 막히면서 면세점들이 벼랑 끝 전술로 펼쳐지는 상황이다 보니 의아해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 사회가 코로나 종식을 향해 나가고 있고 결국에는 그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또 코로나가 종식되어도 안전상의 문제로 국내 여행 수요는 지속되리라고 봅니다. 그때서야 면세점 조성을 논의한다면 그만큼 늦어지겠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 면세점을 유치해야겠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코로나십구 상황이 악화돼 당장 조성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지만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해야 여건이 좋아졌을 때 실행할 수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예, 어, 무엇보다 경기도와 정부가 적극적인 의지를 보여야 이제 가능한 일일 텐데 경기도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또 논의 구체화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실 계획인지 듣고 싶습니다.
경기도도 본 의원이 생각에 적극 공감하고 있고 좋은 아이디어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해당 사안은 지방정부에서만 의지가 있다고 해결될 사항이 아니고 중앙정부의 적극적인 의지가 필요한 사안인 만큼 면밀히 준비하고 협의를 통해 면세점 유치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됨에 따라 관광사업과 면세점 사업이 주춤한 것은 사실이나 보여주기식이 잘 안 되는 사업만을 추진하는 것 또한 정치인의 자세가 아닌 것 같습니다. 멀리 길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기 북부 지역 발전을 위해 관광사업의 면세점 유치를 시킨다면 경기 북부 지역 발전에 큰 기여가 될 것을 확신하며 이를 위해 본 의원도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관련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의회 이영봉 의원이었습니다.